이석기가 은총을 납치하면서 한바탕 소란이 있었습니다. 신여진은 추운 날씨임에도 외투도 걸치지 않은 채 병원으로 달려가 감기에 걸리기도 했죠. 하나는 잠깐 사이에 사라진 은총으로 인해 정신이 반쯤 나가 있는 상태였는데요. 다행스럽게 진구로부터 전화가 걸려오며 함께 은총을 찾아 나서죠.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병원 CCTV를 확인하던 구하나는 납치범 얼굴을 보고 경악하는데요. 바로 전 남자친구였던 이석기였던 것입니다. 곧바로 전화를 걸어보지만 번호가 변경된 탓에 연결이 되지 않는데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로부터 전화가 걸려오게 되고 그들이 있는 장소로 찾아갑니다. 신여진은 오늘 같은 일이 발생할까 늘 노심초사했었는데요. 그가 구하나를 윤유진이라고 속이면서까지 자신 집에 들인 이유도 이 때문이죠. 또한 은총이 자신의 손자라고 밝히지 못하는 이유도 은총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그렇게 조심하고 또 조심했지만 납치를 막지 못했고 눈앞에서 은총이 사라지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석기를 본 신여진은 분노를 감출 수 없었는데요. 누가 말릴 새도 없이 신여진은 이석기의 싸대기를 날렸죠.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신여진의 갑작스런 행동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게다가 친딸인 유진을 밀치면서까지 은총에 다가가 걱정하는 그의 행동은 이해하기 어려웠죠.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본다면 신여진보다 더 놀랬을 사람은 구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후 또 다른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은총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온 가족들은 놀랐던 가슴을 진정하고 평온을 찾아가는데요. 그런데 이때 누군가 그들 집을 찾아오죠. 바로 꿈에도 보고 싶지 않았던 이석기와 모친이 집을 찾아온 것입니다. 석기 어머니는 아들을 때렸다며 신여진 앞에서 길길이 날뛰었는데요. 게다가 경찰의 폭행죄로 고소를 하겠다며 엄포를 놓기까지 하죠. 결국 신여진과 마주한 그는 두 사람을 결혼시키자는 말도 안 되는 소리까지 늘어놓는데요. 이제는 이전의 가난한 싱글맘이 아니라 재벌그룹의 외동딸이 된 하나이기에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정말 뻔뻔하기 그지없는 모자인데요. 사실 하나가 이석기와 헤어진 것도 악독한 모친 때문입니다. 은총이를 데리고 결혼하려 하자 온갖 모욕을 주며 하나 스스로 석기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만들었는데요. 결국 그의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신여진과 모친이 대화를 하는 동안 하나와 석기는 2층에서 대화를 나누었는데요. 그런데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은 석기와 마주한 하나는 더 이상 대화하기를 원치 않았죠. 어리석은 석기는 자신을 거부하는 하나에게서 결혼 승낙을 받아내기 위해 또다시 무리수를 두는데요.
은총이를 안고 창틀에 앉아 협박을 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신여진은 기겁을 하는데요. 자신 손자 당장 내려놓으라며 소리를 치죠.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손자라는 말에 놀라는데요. 최명지는 다 알고 있으면서 크게 충격을 받은 듯한 연기를 합니다. 사실 최명지와 윤세영은 이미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데요. 구하나가 윤유진이 아니라는 사실과 은총이 진짜 손자라는 사실 모두를 말이죠. 신여진이 가짜인 하나를 윤유진으로 받아들인 것도 모두 은총이 때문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은총이 신여진의 상속자가 되는 걸 막아야 했기에 입양을 할 수 없게 계속해서 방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들이 생길 텐데요. 이석기 엄마는 어떻게 구하나가 해성그룹 외동딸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일까요? 그는 신여진에게 하나로부터 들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신여진 또한 이 사실을 믿는 듯 보였죠. 하지만 당시에는 혼란스러운 상황이었기에 그가 한 말을 그대로 믿었었는데요. 하지만 생각해보니 하나가 헤어진 전남친에게 자신 존재를 왜 말했을까라는 의문이 든 것이죠. 그는 하나를 불러 자초지종을 확인하게 될 텐데요. 너가 정말 그들에게 해성그룹 딸이라고 말했냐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는 그들에게 말한 적이 없기에 자신은 아니라고 말을 하죠. 황진구 또한 이 상황이 의심스럽기는 마찬가지인데요. 게다가 입양 관련해 중요한 상황에서 돌발적인 변수가 두 번이나 발생했다는 것도 의문이 든 것이죠. 지난번에는 조사관이 방문한 시간에 아동학대로 경찰이 찾아왔는데요. 이번에는 은총이가 실종된 것입니다. 결국 이 두 사건으로 인해 입양 절차가 늦어지게 되었죠. 이는 누군가 고의로 입양을 방해하고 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신여진도 구하나도 모두 빠르게 입양이 되길 원했는데요. 그렇다면 자신들 외에 은총이가 입양되는 걸 원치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부분이죠. 신여진은 황진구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지시할 텐데요. 그들이 풀어야 할 숙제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윤유진 실종 당시 무슨 일이 있었냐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윤유진 뺑소니 사고가 왜 미제로 남아있냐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시스템으로 봐서는 뺑소니 차량을 잡는 건 너무나 쉬운 일인데요. 그럼에도 미제로 남아있다는 건 누군가 개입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세 번째는 자신과 유진의 DNA 검사를 방해하기 위해 DNA 샘플을 누군가 훼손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아동학대 신고를 누가 했냐는 것이죠. 실제 이 집에서 아동학대는 없었고 신고를 한다 하더라도 내부에 누군가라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석기 모친에게 하나 정체를 누가 말했냐는 것입니다.
58화에서는 결국 황진구가 이 부분에 있어 조사하는데 집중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결론은 아주 가까이에 있는 누군가의 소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은총이 병원을 방문한다는 사실과 구하나가 윤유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던 사람도 집안 사람들 외에는 없기 때문이죠. 어쩌면 이석기의 배후에 있는 자를 밝혀내기 위해 구하나가 그를 다시 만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석기는 어리석은 데다 구하나를 아주 좋아하고 있죠. 구하나가 만일 결혼을 하자며 그를 살살 구슬린다면 자신이 알고 있는 얘기를 충분히 하고도 남을 인간이죠. 이석기 또한 엄마로부터 들은 얘기인데요. 구하나가 모친을 만나 배후에 최명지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낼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최명지로부터 거액의 대가를 받은 것 또한 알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최명지에게 남은 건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만 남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신여진은 큰 충격을 받을 것으로 보이죠. 자신으로부터 모두가 떠나자 유일하게 의지한 사람이 최명지였는데요. 그런데 그들에게 지금까지 철저히 이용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윤세영은 구하나가 윤유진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요. 이 사실을 알고 180도로 바뀐 그이죠. 이제는 사무실에서 대놓고 구하나에게 빈정대기 시작하는데요. 자신이 진짜 윤유진인 줄 안다는 말까지 서슴지 않죠. 구하나 또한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윤유진을 잃어버린 시기와 자신이 입양된 시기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친딸인 자신보다 과도하게 은총이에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구하나의 10살 영상은 황진구에게 남아있는데요. 그는 자신 사진과 윤유진 사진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좀 더 확실하게 하고자 자신이 직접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될 텐데요. 그런데 이것이 어찌 된 일일까요? 구하나와 신여진의 검사 결과가 99% 일치로 나오는 것입니다. 정말 모녀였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일 수도 있는데요. 신여진의 많은 재산이 윤세영과 최명지 같은 파렴치한들에게 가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두 사람이 모녀인 이유에 대해 두 가지 가설을 세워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구하나의 인물 소개란에 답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7살에 화재로 사망했지만 엄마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신여진이 결혼하기 전 하나 아버지와 만났고 이때 하나를 임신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후 흔히 드라마에 나오듯 집안 강요로 하나와 아버지를 버리고 현재 남편과 정략 결혼한 것이 아닌가 싶죠. 두 번째는 구하나 출산 당시 부모가 사산아라고 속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여진은 윤유진이 실종되자 20년 동안을 포기하지 못하고 찾았는데요. 만에 하나 결혼 전 그가 출산을 하고 하나 아버지가 혼자서 키웠다면 반드시 그를 찾았을 것으로 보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았다는 건 부모가 그를 정략 결혼시키기 위해 아이가 죽은 것으로 위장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은 현재 하나가 가짜 유진인 건 맞지만 신여진 딸인 건 진짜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